여러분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요 저희가 아츠아크랑 같이 어, 정말 명품이죠. 우리 여러 가지 제품이 또 있거든요, 아츠아크에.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조금 더 푹신푹신한 쿠션 만나보실 수 있도록 명품 쿠션 가지고 와봤고요. 우리 앵뿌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병아리콩님도 어서오세요. 아, 사실 저희가 오늘 또 여덟 시잖아요. 아, 나 오늘 여덟 시 조금 뭔가 다른 일 하고 싶다 하시다가도요, 여러분. 왜 우리 오늘 사실 지금 축구를 하고 있잖아요. 이제 축구가 막 시작했어요. 축구 보려고 소파 앉았는데 아우, 왜 이렇게 찌뿌둥해? 아, 축구 보려고 딱 소파에 앉아가지고 쿠션 딱 껴안았는데 왜 이렇게 딱딱해? 아, 정말 이게 뭔 일이야, 이게 뭔 일이야 싶으실 텐데, 여러분, 우리 조금 더 편안한 생활을 위해서 저희가 정말 사십 년 전통의 장인분께서 직접 만드는 우리 명품 아츠와크와 오늘 한 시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는 오늘 한 시간 동안 함께 할게요. 쇼호스트 전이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아, 맞아요. 축구 틀어두고 있어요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맞아요. 사실 축구 보시면서 같이 보시는 분들 좀 계실 거예요. 축구 보시면서 우리 또 아츠아크 방송도 잊지 않고 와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고맙습니다. 사실상 저희가, 저도 지난주인가 지지난주에 축구를 보려고 딱 앉았거든요. 근데 웬일이야. 아우, 소파에 막 등 베기고 어깨 베기고 그리고 쿠션이 딱딱하다 보니까 누워있는데 아우, 내가 돌덩이에 누운 거야, 뭐야. <laughs> 이런 느낌 들더라고요. 근데 저희 아츠아크는 여러분 정말 폭신폭신하게, 그리고 정말 복원력이 좋은 제품이에요. 왜냐면 일단 시간이 말해주고요, 장인 정신이 말해주는 정말 명품이기 때문에. 그 전에 여러분들께 아츠아크 간단하게 설명을 좀 먼저 드릴게요. 우리 아츠아크는 대체 어떤 브랜드냐면 사십 년 전통의 장인분께서 직접 만들어요. 우리 사실 명품이 왜 명품인지 여러분 아시죠? 명품이 왜 그렇게 비싼지. 아니, 사실 똑같은 디자인의 가격, 여러분 우리 똑같은 디자인의 가방을요, 가격만 다르게 시장 가서는 진짜 오만 원 가서 구매할 수 있는데 명품 브랜드 하나 붙었다고 오백, 오십, 열 배, 백 배의 차이가 나요. 왜 그러냐면 누가 만들었는지, 그리고 또 어떤 색감으로 만들었는지, 어떤 정신이 또 깃들어져 있는지 그거에 따라서 또 다른 거거든요, 여러분. 저희 아츠아크가 딱 그래요. 아츠아크는요, 여러분, 사십 년 된 장인분께서 정말 수제로 손수 만들고 계세요. <gasps> 와, 아니 이 쿠션을 직접 수제로요? 네, 수제로 만들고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게 진짜 찐 명품이 아닐까 싶으실 텐데, 우리 하얀 쿠키님 어서 오세요. 반갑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정말 감히, 어, 저희 아츠아크는요, 여러분 명품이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더불어서 저희가 프랑스 도빌의 풍부한 색감을 바탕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저희가 색감표도 이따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. 색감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.
와, 진짜 색감이 한국에서 볼 수 없는 색감이다. 되게 뚜렷하면서도 색감 자체가 풍부하다라고 느끼실 수 있는 그런 브랜드거든요, 여러분. 자, 근데 그 전에 저희가 명품 사실 아, 가격 낮추기 좀 어려웠어요. 그래서 일단은 가격 먼저 조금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께서 어떤 가격 혜택으로 가져가실 수 있는지 보여드려 보도록 할게요. 자, 우리 젤리뽀님 어서 들어오세요. 지금 여러분들께서 보셨을 때 저희 오늘은 쿠션이 두 가지가 준비되어 있어요. 우리 조이타이거님께서 오, 수제작으로 예쁜 쿠션 가지고 오셨네요 라고 또 답변 주셨네요. 고맙습니다. 저희 오늘은요 두 가지 쿠션을 가지고 왔는데 사실 옆에 뒤쪽에 보시면요, 허, 너무 귀엽죠? 제일 귀여운 거 하나만 딱 뽑아볼까요? 자, 우리 지금 위쪽 사진에 있는 똑같은 아이예요. 헉, 보이세요, 여러분? 똑같은 아이죠? 자, 실사, 우리 실제 사진에 같이 넣으실 수 있는 실사 프린트 쿠션이거든요. 요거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뭐 사진, 글귀 다 전부 다 제작이 가능하시고요. 사진뿐만 아니라 문구, 그림까지도 제작이 가능하신 요 아이가 저희 본래 가격 팔만 구천 원에서 라이브 방송 중에만 오만 구천 원으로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. 우리 해솔이님께서 아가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라고 해주셨는데 여기다가 우리 아이들 얼굴을 또 이렇게 한번 새겨주시면요, 아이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아요. 내 얼굴이 새겨진 쿠션이라니. 혹은 여러분들 우리 또 뭐 연예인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. 아니면 나 덕질 좀 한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그런 분들은요, 내가 좋아하는 아이들 여기다 딱 새겨주셔도 좋고, 그리고 요새는요, 우리 왜 멍멍이들, 댕댕이들 생일 맞아서 선물 주고 싶은데 뭘 줄 수 있을까? 댕댕이들 아니면 야옹이들 뭔가 선물을 주고 싶은데 뭘 줄 수 있을까 고민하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후기를 보니까요, 정말 댕댕이들 생일 선물로 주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. 근데 너무 귀여운 게 본인들이 이렇게, 본인들이 이렇게 새겨져 있다는 걸 본인들이 알아요. 내 얼굴이라는 걸 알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가 사진 한번 또 보여드려 볼 거예요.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저희가 사진 한번 차근차근 보여드릴 텐데 정말 귀엽게 진짜 귀염뽀짝한 우리 집 댕댕이를 여기에 그냥 싹 새겨주시는 거거든요. 애들한테 선물로 주셔도요, 애들이 가가지고 어, 내 얼굴이네? 나네? 하면서 너무 좋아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댕댕이들 선물로도 너무 좋고요. 혹은 댕댕이를 조금 더 여러분들 우리 아가들과 함께 조금 같이 있고 싶다 하시면 그렇게 활용해 주셔도 좋아요.